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너는 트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였거늘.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심판을 선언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로 이끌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이끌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잘 되라고 심판이라고 하는 매를 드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죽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로 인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수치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평생 땀 흘려 일해야 하는 형벌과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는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은 무슨 형벌을 받았습니까? 어떤 형벌을 받았습니까? 평생 배로 땅을 기어다녀야 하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평생 흙을 먹어야 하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악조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뱀의 후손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입니까? 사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해석은 이러합니다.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탄의 머리를 격파함으로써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리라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아담과 하와에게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형벌을 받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위한 구원 계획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죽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로 인해 어떻게 되었다고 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평생 땀 흘려 일해야 하는 형벌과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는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수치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수치심을 느꼈던 아담과 하와 어떻게 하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무엇을 지어 입히셨습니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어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러면 가죽옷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해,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려주기 위해 누가 희생이 되었습니까? 그 가죽을 덧입고 있던 어떤 동물이 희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죽을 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형벌을 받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 대한 구원 계획을 가죽옷을 통하여 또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죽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징계하시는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목적이 아닙니다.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바로 세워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심판과도 같은 징계를 받을 때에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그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 진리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사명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오늘 이 새벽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심판 속에서 피어오르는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을 깨달아 진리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사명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